네, 안녕하세요. 로또 인사이트입니다. 어, 이, 오늘은 로또 천이백구 회 어, 극단적인 제외수를 어, 한번 공유를 드릴까 합니다. 우선 그 전에 공유드린 어, 천이백이십팔 회가 아니라 구 회죠? 예, 구 회 예상 제외수 십오 수는 어, 이렇게 공지를 드렸고, 안전제외수도 열 수 드렸고요. 어, 해당 영상에서 어, 지금 무료 조합 발송 지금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공격 조합과 안정조합으로 지금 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극단적인 제외수도 무료 공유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 영상을 다 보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 다음에 어, 댓글 남겨주시면 한 명 한 명씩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극단적인 제외수 열아홉 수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어, 극단적인 제외수는 단번 때는 일, 이, 사, 육, 팔이 되겠고, 어, 십 번 때는 십 번, 십일 번, 십칠 번, 십구 번, 이십 번 때는 이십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삼십 번 때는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사십 번 때는 사십이, 사십오 번이 돼서 이렇게 열아홉 수가 되겠고요. 어, 이번에 극단적인 재해로, 어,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어, 무료 조합으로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전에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회차가 육 회에서 십 회차 출연 그룹표에 열여섯 수나 쓰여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두 개에서 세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여기에서도 두 개에서 세 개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어, 미출수는 하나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요새 로또 흐름이 굉장히 예측하지 못하는 음, 그런 패턴들이다 보니까, 어, 제가 그리고 이번 극단적인 제외수에는 이왕이면 이월수를 좀 많이 넣었어요. 이월수가 지금 계속 연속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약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서, 어, 지금 이렇게 하였고요. 음, 생각보다 이 제외가 잘 되면 제가 공유드리는 이런 조합들이, 어, 좀 당첨될 확률이 많이 높아지니까요. 저번 회차도, 어, 세 개밖에 당첨번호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도 오 등에 당첨되신 분들도, 어, 꽤 있었고, 음, 이번 회차도 좀 많이 신청을 해주셔서, 어, 우리가 경우의 수를 늘려서 그런 확률을 좀 높이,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어, 이 사십오 수 중에 여섯 개가 당첨될 확률은 보통 팔백십사만, 뭐 약 육천만 분의 일이 되죠. 네. 근데 지금 우리가 공격적인 제외수가 십오 수가 되겠고, 그렇다면, 어, 모두 완제가 됐다고 가정했을 때 이게 이제 삼십 수가 남습니다. 이 삼십 수 안에, 어, 여섯 개의 당첨번호가 있을 확률은 대략 이 팔백십사만 육천분의 일에서 대략 오십구만 삼천칠백칠십오만 분의 일 정도로 줄어듭니다. 네, 이 정도로 확 주는 건 당연하겠죠. 근데 이런 확률들이 저희가 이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 되는 제외수를 하나도 안 가져가고 이 수 안에서 조합을 하는 경우의 수보다, 어, 조금 제외 리스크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어, 수를 줄여서 확률을 낮추는 게 훨씬 당첨될 확률이 근접해지겠죠. 그래서 이제 공격적인 제외수가 열아홉 수일 때 약 이십육 수 중에 여섯 수가, 어, 있어서 당첨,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은 대략 여기서도 확 줄어요. 이렇게 이십삼만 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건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이고, 여기 이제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에 대한 당첨 확률이 또 있겠죠. 자, 이 사십오 수일 때 일 등의 당첨 확률, 그리고 이 등의 당첨 확률은, 어, 사십오 수 안에 있어야 되니까 아마 이렇게 백삼십오만 분의 일이 이 등에 당첨될 확률일 거고, 삼십 수 안에 있을 때는 이게 확 줍니다. 음, 대략 구만 팔천만 분의 일 정도가 될 거고, 그리고 이십육 수로 봤을 때는 삼만으로 줍니다. 여기서 이제. 자, 그리고 삼 등일 경우에는, 어, 일반적일 때가, 어, 삼만 오천칠백이십사분의 일 정도가 되고, 자, 이 삼십 수로 내려가는 순간 삼 등은 사천삼백분의 일.
그리고 이십육 수로 가는 순간 이천분의 일, 이 정도가 되고요. 자, 사 등으로 가면 일반적일 때는, 어, 보통 칠백삼십삼분의 일인데 이 삼십 수로 가게 되면 백사십삼, 그 다음에 이십육 수로 가게 되면 팔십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일 등이 목표긴 하지만 이렇게 제외가 잘 된다면 이 등, 삼 등, 사 등의 확률은 대폭 줄어듭니다. 네, 이게 팔십 명에 한, 한 명꼴로 사 등이 나올 수도 있다는 그런 확률인데, 결국 이 확률들은 경우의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지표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어, 우리가, 제가 그래서 이렇게 조합을 많이, 어, 최대한 공유를 드려서 당첨 확률을 높이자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 로또 인사이트 구독자분들은, 어, 좀 생각을 달리 가지셔야 되는 게, 이렇게 제외수가 출현을 하더라도 우리는 당첨은, 어, 안정적으로 어느 정도 가져갈 수도 있다. 물론 당첨 번호가 제외수에서 네 개 이상 나와버리면 그건 빵 프로가 되겠지만, 어, 한 삼 수만 나오더라도 우리는, 어, 오 등이 될 수가 있다는 확률이겠고요. 그리고, 어, 이 제외수라는 게 결국 자동으로 사서 오 등, 사 등, 삼 등도 되겠지만, 그 자동으로 샀을 때보다 우리가 이 수동으로 계산해서 제외를 하고 이 번호를 사게 되면 안 될, 일 등이 안 되더라도 뭔가 내가 만 원 잃을 거를 오천 원만 잃을 수도 있고, 오만 원을 잃을 거를 오천 원만 잃을 수도 있고, 이렇게 당첨이 오 등이 몇 개가 되기 시작을 하면 우리가 가격적인 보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확률을 높여가고, 네, 그러자는 이야기라서 좀 이야기가 길어졌고요. 네, 이렇게 이 수치로 보면 굉장히 내가 될 것 같은데 이런 수치일 수도 있는데, 음, 그건 정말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는 확률을 높여가자 라는 게 제 채널의, 어, 지표이자 원하는, 어, 목표입니다. 네, 그렇고요. 어, 이번 천이백구 회 좀 부디, 어, 좋은 결과 있어서 여러분들도 웃고 저도 함께 웃는, 어, 그런 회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 천이백구 회 로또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